청개구리는 오늘도 어머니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말썽을 부리고 있었어요.
아들아, 욕실은 사용 후에 꼭 물기를 닦아주어야 한단다.
알겠어요.
잠시 후
아이고, 청개구리야! 미끄럽지 않게 사용 후 물기를 꼭 닦아야 한다고 했잖니?
오늘은 청개구리가 침대 위에서 뛰어놀고 있어요.
아들아, 침대 위에서는 뛰어놀면 안 된단다. 침대에서 떨어져 다칠 수 있어.
알겠다고요.
청개구리는 더 높게 뛰어오르다가 침대에서 떨어져 다치고 말았어요. 며칠 후 청개구리가 방충망 앞에서 장난을 치고 있어요.
아들아, 방충망에 기대거나 근처에서 놀면 안 된다. 추락사고가 날 수 있어.
네.
청개구리는 방충망 앞에서 놀다가 중심을 잃고 추락할 뻔했어요.
청개구리야, 떨어질 뻔했잖니.
아들이 걱정된 어머니는 결국 앓아 눕게 되었어요. 어머니가 앓아 눕게 되자 청개구리는 어머니의 말씀을 잘 듣고 일상 속 안전에 신경 쓰기로 다짐하였고 안전수칙을 잘 지키며 행복하게 지냈답니다.